그만들 좀 해요. 지금 이러고 있을 때야.
<laughs> 이야. 참 오래됐다.
아니 아줌마, 애기가 자고 있는데 배를 누르시면 어떡해요? 이거 안 보이세요? 아기가 자고 있어요. 놓고 해달라고 했잖아요.
사랑의 초월 땅이야 땅이야.
아니 그 사장님한테 가서 전화하고 대답을 해주고 가자. 야! 나 여기 부녀회장이라고! 그런 거 아저씨들이 해야 되는 일 아닌가? 입주민들을 위해서 청소도 하시고 뭐 그런 일 하시는 거잖아요? 그쵸? 자, 그런 김에 이것도 저희 집까지 올려주실래요? 네? 보시다시피 제가 손이 없잖아요.
하지만은 오동나무 바람 잘 날 없고 자석 많은 우리 부모님 속 편할 날 없네. 동네 사람들, 아유 동네 사람들, 이게 웬일이에요? 아유, 아파트가 쪼그라들었지 뭡니까?
가뜩이나 좁은 집 이렇게 쪼그라들면 집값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얼른 치워보자, 빨리 치워보자. 비 오는 날 집수정을 시원하게 올려보자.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. 무너진다 무너져. 아니구나 아니야.
열쇠는 당신들에게 있습니다. 아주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<laughs>